대결 안쪽에서 지카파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셀프 임프루먼트 홍콩말 차우 기수, 그러나 안쪽에 다케유타카 기수가 버티는 지카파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홍콩말 셀프 임프루먼트 제8회 코리아 스프린트 단독 선두. 홍콩말 셀프 임프루먼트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2위는 일본말 치카파. 슈퍼자키로 제1회 코리아 스프린트를 제패했던 홍콩말이 이번 제8회 코리아 스프린트 다시 한번 홍콩 강자를 입증하면서 셀프 임프루먼트 단독 선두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그 뒤를 치카파, 그리고 대한민국 경주마 11번마 슈퍼피니시와
쪽에서 힘을 내는 램제트, 그리고 바깥쪽 일본말 딕테이언도 탄력이 살아나고 안쪽에서 홍콩말 첸첸글로리 만만치 않습니다. 첸첸글로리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일본말 노장 딕테이언입니다. 안쪽에 첸첸글로리를 넘어서는 딕테이언, 노장 딕테이언, 일본말 딕테이언이 제8회 OBS 코리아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보고 계십니까? 일본의 노장 딕테이언. 지난 경주 램제트를 이긴 것, 윌슨 테소로를 이긴 것이 우연이 아님을 증명해냅니다. 최강말은 딕테이언이었습니다. 첸첸글로리와 램제트가 그 뒤를 따릅니다.